I don't wanna go to sleep, 'cause this is something that I wanna keep.
We will never meet again. We have come to where the story ends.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I know. And my heart sings the lonely road we go.
이 사약이야? 이거 뭐 죽는 거야 오늘?
자기 내장지방 빼는 거다, 내장지방.
완샷. 완샷.
These things just never goes my way.
아빠 옷 핥지 마! 하지 말라고!
My foolish heart is never resting.
아빠 옷 지금 다부터 더러워. 아주 그냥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뭐 끙끙거려 끙끙거리긴.
This is something that is hard to find.
먹어.
I just can't get you out of my mind.
We should never let it go. We should never let it go. We should never let it go. We let it go.
못 꺼내고 헤맬 거야.
현이 콩이가?
내 계란 어디 갔어? 이 띠꽁을?
어디 갔어? 풀어졌어?
아닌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왜 밥 먹지 말고 인사해?
<laughs> 아들 갔으니까 이제 인사해야지.
어. 안녕하세요. 식사하세요.
아점 먹겠습니다. 아점. 오늘 캠핑장 하는 날인데요. 입실이 2시예요. 킨텍스는 아닙니다. <laughs>
어디게요?
킨텍스는 현재 예약을 안 받아요. 2월달에. 연천 쪽으로 갈 건데
한 번도 안 가본 곳입니다.
거기도 주텐 날릴까요? 아무튼 2시 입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침 겸 점심으로 대충 라면으로 때우고 있어요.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너무 루즈하다. 얼른 끄세요.
하여튼 라면 먹고 출발해서 그쪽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리세요.
If I was a story to be told, and I would say it all. Oh, if I was a fire, a burning light, and I would break into the night. Come to me, come tell me how I'm wired. I know I'm about to be set on fire. Come to me, come tell me why I reach for the sky when I fear the night. You touch me, wide and deep, and you're making me feel strong yet weak, calling me to the great and unreal. You pull me
여러분, 연천.
than the stars.
재인폭포 캠핑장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의 장소는 연천의 재인폭포 오토 캠핑장입니다. 한번 여름에도 우리가 항상 와보고 싶었는데 예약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주말에는.
그나마 지금 겨울이라 있는 거죠?
예. 겨울이라 그래도 자리가 있네요. 지금 현재 뭐 시간이 여기가 2시 입실인데 지금 1시 반이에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면은 뚜까 맞을 것 같으니까 일단 바깥에 뭐가 있나 한번 살짝 돌아보려고 했는데 별거 없네요. 네. 자, 현재 연천 재인폭포 오토캠핑장 안내판이고요.
여기는 카트레이스장.
카레이싱장, 아, 카트레이싱.
카트레이스장이랑 여기 매표소래요.
오토존이 여러 개네.
1번, 오토가 1번부터 100번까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둘러싸여서 여기 사변이 편의동이고
우리 오늘 잡은 자리가, 저희가 오늘 잡은 자리는
A98.
98?
A98.
춥다, 춥다요.
A98이고 여기는 어린이 놀이터.
물문화관이 지금 19번.
여기 있네.
이렇게 뭐 참고하시고요. 참고하시고.
Come to me, come tell me how I'm wired. I know I'm about to Be set on fire. Come to me, come to me while I reach for the sky. When I feel the light, you come to me, wide and deep, and you're making me feel strong. Come to me, calling me the great and I'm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저기 텐트 다 쳤어요. 텐트 다 치고 이제 실내를 정리할 건데 아직은 깔끔하죠? 별로 꺼낸 게 없어서 이제 지금부터 난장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난장판 만드세요. 그래도 오랜만에 이거 오랜만에 갖고 왔어요. 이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굉장히 승질나요. 이게 어떨 때는 이것도 잠깐 또 생각을 해야 돼. 바로 되는 게 아니야.
생각 좀 하고 오죠, 그랬어.
잠깐 생각해도 한참 안 써가지고. 어떻게 했더라?
나 이게 힘들더라. 어우, 너무 좋다, 여보. 나는 키도 안 닿고 사방에 뚫려 있고. 오픈돼 있어서 좋은데, 여보? 짱인데? 어?
뭐가?
우리 뭘 안 했나? 왜 이렇게 허전해?
뭘 오전에? <laughs> 참.
여기는, 여보, 여기 안에 있는 거 굳이 지금 다 안 꺼낼게.
아이고, 참.
어차피 여기다 놓고 꺼내도 되니까. 오늘 점심은 지난번에 저희 아들 간식 해주고 남은 소스가 떡꼬치 소스가 남아서 소스랑 도시락 싸왔어요. 샐러드. 좀 이따가 떡꼬치 다 되면 같이 냠냠냠. 떡만 구워서 소스 발라주면 끝. 너무 간단하지? 이거 좀 켜볼까?
와, 이거 안에 하나도 안 춥네?
여기다 놓으면 혹시 비닐 달까봐. 너 되게 민감하네. 왜 이래 얘?
민감해.
잘 갖고 가.
여기다, 이쪽에.
어이씨.
왜? 방귀 꼈지?
아, 얘가 예민해서 뭘 방귀 껴.
아니, 갑자기 오빠가 아이씨 한거 동시에 방구 냄새가 확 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방구 냄새?
응.
뭔 방구 냄새?
그러니까.
여기다 붙여. 이쪽에다 그래야 보이지.
이거 비닐에다 까먹었다니까?
아니, 여기까지 안 닿아요.
길다. 응?
응?
꼬치가 너무 길다. 어떡하지? 손잡이 여기 자를까? 그럼 딱 부어질 것 같아.
그래? 가위 어디 있어? 내가 잘라줄게. 잡고 있어봐.
어우, 옆에 바람 소리 장난 아닌데? 저 계속 저렇게 들릴까?
어차피 설치를 펄럭여서 그래.
설치하면 괜찮은 거야. 설치하면 괜찮지?
설치하면 괜찮을 거라고 봐.
응.
어차피 머리도 오픈한 마당에 모자 뒤집어 쓸래 그냥.
그래.
괜찮지? 귀엽지?
그래, 사람들이 그래서 커밍아웃 하나 보다.
안 귀여워? 편하잖아.
응?
근데 솔직히 머리 모자 벗었다고 커밍아웃이라는 건 좀 <laughs>
마음이 편한가 봐. 아니, 자기가 구도가 너무
말이야 방구야. 이씨.
살짝 살짝 비밀 컨셉으로.
이쪽이 이게 캐빈하우스가 겁나 크네.
크기가 아니면 크기가
크기가. 크기가 지금 크다는 게 크기가 지금 뭐 넓이야? 부피야.
많다는 줄 알고. 기다려, 같이 먹어.
그래서 나도 한잔 해야지.
그래도 남네, 소스가? 중요한 거.
뭐야?
땅콩가루.
땅콩가루?
열어, 하나 들어봐. 이게 얼마나 고소한데.
<laughs>
또 땅콩도 찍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받으시오. 받으시오. 다 따라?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짠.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그냥 잘.
괜찮네.
괜찮아? 맛있지?
괜찮네. 요즘 초밥이에요 여러분. 아침에 먹은 거 똑같은 거.
저희 지난번에 평화누리 가서 그랬나? 이거 에어빈 팔 거라고? 중고로? 팔고 중고로 리빙실 산다 그랬잖아. 안 팔 거예요. <laughs> 너무 좋아요. 희한하게 그때 이후로 팔겠다고 생각한 그때 이후로 이게 되게 좋아 보이지? 좋지? 쓸 때마다.
원래 그런 거야.
그래서 오늘 얘기한 게 이거 안 팔길 잘했다 둘이 그러고 있었어요.
원래 남 주긴 아깝고 나 쓰긴 귀찮고 <laughs> 그런 거 있잖아.
떡을 아예 튀겨야 돼.
튀기듯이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기름을 부어서 아예 튀겨야 된다니까.
그러기엔 이거 4개만 하기에는 기름을 너무 많이 써.
그래서 내가 그 김에 오징어를 갖고 와 튀기려고 그런 거라고.
그러게 너무 일이 많아.
그런 김에 고구마도 하나 갖고 고구마도 채 썰어 튀기려고 그럴 거야.
그리고 자기가 너무 늦게 얘기했어. 재료도 다 사놨는데 다시 장보라 그러고 집에 없는 것만 자꾸 찾고.
뭘 장을 봐. 그리고 고구마 한 개 하고.
고구마도 사야 되지. 부침가루도 사야 되지.
뭐 이러는 거냐?
고구마도 그 튀김하려고 자기 고구마 튀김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아니, 그냥 얇게 채 썰어서 그냥 고구마 튀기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하나 하려고 한 팩을 사야 되잖아.
떡만 바싹 튀겼으면 맛있었겠다. 여기도 주변에 건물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 응? 거의 벌판이야. 근데 여름엔 좋겠다. 근데 여름에 덥겠는데 여기? 그지?
이거 나무 아니야?
이 나무가 나뭇잎 펴봐야 얼마나 가려주겠어. 내가 보기엔
근데 여름에도 여기 자리가 없어?
애들 노는 게 많잖아.
주변에?
뭐 관광 저기 물 거기도 있고.
하긴 아까 저기 만약에 분수 거기 만약에 분수가 나오면 거기서만 앉아 있어도 시원하긴 하겠다.
근데 야채 못 먹는다고 했지?
자기가 볶음밥 한다며.
근데 야채 썰어야 되나 내가?
응.
응, 찌꿍을.
아니 이따 내가 야채 썰면서 내 볶음밥하고 옆에 한쪽에 썰어줄까?
근데 우리는 보면은 밥 먹으면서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다음 밥 먹을 게 뭔가 그 얘기야.
응. 맞아. 이따 뭐 먹지? 내일 뭐 먹지?
그 얘기야 우리는. 먹고 싶지? 안 줘? <laughs>
아, 돌렸으니까 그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 아빠 마빡이.
사서
응?
내가 귀여워해주잖아.
남자 싫어하잖아.
나만 좋으면 됐지. 내가 데리고 사는데? 그분들은 잠깐 1분만 2분만 보면 되는데 나는 평생 보고 살잖아. 뭐 내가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맛있다.
어머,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 화장실이 있나 봐. 지금 A 오토 사이트만 이거 이용하나 봐.
아, 그럼 우리가 아까 처음에 왔던 데 여긴데 98번.
여기.
어차피 여기를 사용해야 되는 거네.
그러니까
야, 근데 그러면 이 넓은데 이것도 편의동 아니야? 이거 3번 뭐라고 써있나 봐봐.
개수대.
개수 화장실 있겠네, 여기도 화장실은.
그런가?
여기는 이제 뭐 재활용이랑 샤워시설 이런 건 다 여기 몰려 있는 거고, 여기는 개수대랑 화장실은 있겠네. 여기가 중앙에 있는 편의동이 편의동. 중앙에 있는 편의동. 여기 화장실이랑 샤워실도 있는 거야, 이 안에?
응.
봤어?
샤워실은 이쪽에 있어.
아, 샤워실도 있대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재활용 버리는 거 버리는 데 있고요. 저쪽까지 한 바퀴 다 싹 돌 텐데 일단 이쪽 한번 가볼게요. 일단 우리가 있는 그 오토 캠핑 사이트 존 A 사이트.
A는 다 오토야.
저희 자리는 현재 H17번이고요. 현재 쭉 이어지는 길이니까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은 지금 현재 여기는 다 캐빈 하우스. Cabin house라기 뭐라고 해야 되나? 카라반, 뭐라고 그래야 되지? 방갈로?
캐빈하우스라고 하는 것 같은데?
Cabin house? 맞아. 어차피 통나무 집이니까 캐빈 하우스긴 한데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안에는 안 들어가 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여기가 저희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어디서 많이 보던 사이트가 여기 있네요.
너무 가기 이쁘다요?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A가 지금 1부터 100까지 있어요. 현재 뭐 사이즈는 요 정도. 우리 타프쉘이 지금 한 거의 뭐 5m, 6m 정도 되는데 길이는 돼요. 길이는 되는데 폭이 안 돼, 내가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사이트마다 가운데 주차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가운데 두 대, 여기가 지금 주차가 하나, 둘, 이렇게 두 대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두 가족이 같이 오면 괜찮을 것 같아. 카라반, 뭐 텐트 트레일러가 겁나게 많아요. 여기 이제 자전거 하나 있어야 되겠다 이거, 그지? 응?
그때 목계설바처럼.
내가 보니까 이쪽 끝에는 화장실이 꽤 멀어요. 여기가 지금 화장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카트 레이싱장 저희가 매표소일 거야. 여기 또 단체로 이렇게 또 오셨네요. 역시 단체 캠핑이, 떼캠이 재밌긴 해. 오늘 솔직히 우리 떼캠 하기로 했던 날인데 못해서 열받아서 우리끼리 나왔어요. 어짱나시, 왕짱나시. 카트 레이싱장이에요 여기가. 근데
I prove to you that I'm the one. 'Cause I love you more than words can say.
너무 하고 싶었어.
Yeah, baby, in each and every way.
내일 아침에 해야 되겠네, 이거. 내일 아침에
There
카트레이싱장이고요. 이용 수칙이 있네요. 뭐 얼마, 아니 사람 있는데? <laughs> 어? 하는 거야? 그래? 하는 거야?
하나보지. 그러니까 있겠지.
깜짝 놀랐네. <laughs> 여러분 안에 사람이 있었네요. 깜짝 놀랐어요.
하나보지. 안 하면 안 한 거하고.
하여튼 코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하긴 겨울이라고 못할 게 없지 여기. 근데 왜 오늘 주말에 아무도 없어? 요런 자리도 괜찮은데 요 끝에 자리였네. A1번, 1번. A1번 요런 자리. 아무튼 여기 사이트 위치는 여러분들 가운데 메인 화장실을 위주로 해서 알아서 오세요. 워낙 넓어서 설명하기 힘드니까 그냥 프라이빗한 데 오시려면은 끝에 자리로 오시고, 편의점 가까운 데 좋으시면 편의점 앞으로 가시고. 여기가 몇 번이에요 지금? A66번. 경사가 많이 졌다.
A66, 67은 오지 마세요.
근데 여기는 봐봐, 이렇게 기울었어 또 이렇게. <laughs> 참. 왜 또 평탄화 작업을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여기는 좀 평탄해.
여기 자리 괜찮네요 여러분들.
여기는 사이트마다 지금 조금씩 그 나무 위치라든가 기둥 위치가 좀 있어가지고.
A71, 72, 71번 자리 괜찮네요.
71번 괜찮네. 옆에 없으니까.
옆에도 약간의 독립적인 공간이 있어요.
A71.
A71번 차 여기다 대고, 여기다 대고, 여기다 사이트 구축하면은, 예, 여기 괜찮네.
중간에
그렇다고 근데 사이트가 이렇게 또 좁은 건 아닌데 요런 자리는 또 되게 좁네. 여기는 그지? 63번 요런 자리는 또 좁아요.
그 대신에 옆에는 비었어요.
응? 그러네?
옆에는 비었어요. 나 지금 옆에가 사이트가 있는지 하고 봤더니 옆엔 빈자리야.
뭐야 그러면 이거? 이게 빈자리네? 예. 분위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목계솔밭이랑 비슷한데?
약간 정돈된? 더.
약간 그냥 돈 내는 목계솔밭. 주말에는 현재 3만원이고요.
대신에 3만 원인데 2,000원 쓰레기 봉투값.
아, 3만원에 2,000원 쓰레기 봉투가 있고요.
32,000원이라고 보시면 A75, 76.
예, 아니, 75, 76 이런 다리 괜찮네. 근데 일단은 좀 편의점이 좀 멀다는 거. 안 먼데?
그러네. 생각보다 또 그렇게 안 머네. 그러니까 아까 저쪽만 살짝 넓.
안 머네. 이 정도면 괜찮지.
여기 괜찮네.
A76번. 약간 프라이빗한데 원하시면 A76번.
아까 여기를 살짝
예, 여기 A76번 괜찮아요, 여러분.
한데.
이 정도 화장실이 지금 저기 누런 건물이니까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건물은 현재 이쪽 끝에 쪽으로, 캠핑장 끝에 쪽으로 있는 건물인데,
아, 개수대만 있구나. 응? <laughs> 아무튼
아무튼 개수대. 빈자리는 오늘 많이 있네 그래도 이쪽에. 요런 데도 그렇게 안 먼데 화장실이랑.
아니야, 에어텐트. 저 집은 왜 저럴까요? <laughs> 예? 어디 가셨나?
팩을 안 박은 거야? 아니면 의자가 안 빠진 거야? 근데 팩을 박았으면 저기 다 빠지지 않았어.
그러게 팩을 안 받고 어제 바람이 안 불어서 팩을 안 받고 가셨나?
의자까지 날아간 거.
아무튼 빨리 오세요. 아, 여기 중간에도 이렇게 저기 재활용 이런 거 버리는 데 있어요. 재활용 이렇게 버리는 데 있고, 여기 두랑고 <laughs> 두랑고 원래 오리지널이랑 미니랑 같이 있는데 참 귀엽네. 저희 사이트예요, 여러분. 풍뎅이 껍데기 같아. 풍뎅이 껍데기. 자, 오늘
아, 안 되겠다. 안에서 같이 해야 되겠다. 됐어?
건드리지 마. 괜히 떨어져. 완전 따뜻해. 안에 들어가면 완전 개 따뜻해.
이렇게 겨울에 따뜻한데 팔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뭐래?
살짝 에어빔은 쓰면 쓸수록 되게 이렇게 애착이 가고 좋다는 거.
자, 편의동 안에 화장실은 현재 이렇게 돼 있네. 그냥 아담 사이즈로 이렇게. 바이킹도 있어요, 여러분들. 바이킹. 바이킹.
나들이 갈 때 3,000원. <laughs> 타고 싶어? 어? 무서워.
무슨 놀이동산 온 기분인데? 놀이동산 온 기분이야. 놀이터 미끄럼틀. <laughs> 참, 어렸을 때 생각난다. 야, 시소 한번 탈까? 앉아봐. 시소 한번 타자.
다른 사람이 뒤로 가는 거야. 그냥 앉아봐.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해준다고. 뭐, 아니 포장이네 이게.
똥꼬 째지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카라반.
카라반인데 여기는 바깥에 테라스가 우리 저 킨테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천막으로 두꺼운 천으로 돼 있잖아. 방풍 그걸로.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긴 더 오픈돼 있어서 이게 더 낫기도 하겠다.
그러게?
근데 완벽하게 가려지진 않아. 춥네, 추워.
아, 전면은 없네.
입구는 없네.
근데 어차피 이런 데 오면은 뭐 거의 안에 들어가서 하지 뭐. 카라반은 사람이 차가 많잖아. 아니 어딜 가나 이놈의 카라반은 다 꽉 차네. 여러분들 요새는 어딜 가나 카라반은 되게 인기예요. 1년에 많이 가봐야 한 번인데 우리는 카라반. 이 사람들도 1년에 한 번 온 걸까 그럼? 그럴 수도 있어.
맨날 이러고 오지 않을 거야, 맨날. 자주 오지 않을 거야. 아, 맨날, 내 말은 맨날 이게 자주란 얘기야. 아무튼 근데, 겨울에는 이렇게 바깥에 이렇게 놓으면 좀 춥겠다.
희한하네 여러분들. 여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돼?
동물버스?
동물 카라반? 버스예요, 버스. 좀 대가족 오는 그런 것 같아. 응? 맞아.
옆에도 다 있네. 이게 제일 큰 건가 봐.
한마디로 이거는 진짜 오리지널 버스로 만든 카라반이네. 초보 운전 써있어.
그 사람 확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래도 여기 연천에서 머리 좀 많이 썼는데?
그러게.
괜찮네요.
딱 4개밖에 없어서 예약할 때 좀 치열하긴 하겠지만.
웃기다. 아, 잠깐만, 사자 콧구멍 좀 한 대 치고 콧구멍 좀.
치고?
내가 치고 있잖아, 지금. 뭐야? 왜 이래? 아마추어처럼. 이게 재인폭포 미니어처네요, 여러분. 이제 지금 겨울이라 물이 안 나서 여름에 여기 물이 있는 거야.
아,
그 모양을 해놓은 거지. 여기 물이 차는 거지, 여기에.
햇빛이 재인폭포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겼는데,
다 쏟아져.
실제 길이가 100m, 너비 30m, 높이 18m라서 엄청 크네.
그러니까 여기서 뛰어놀기도 좋고 여름에도 애들이 많은 이유가 있겠네.
저쪽에는 저 나이 드신 분들 게이트볼들도 치시고,
배드민턴 쳐도 되겠고 공놀이도 되겠고 우리 돗자리 갖고 와서 누워도 되겠고.
마당이 굉장히 넓고 좋네요.
그러니까.
한탄강 호수 조절 댐이야, 이게. 이게 이제 한탄강 호수 조절 댐입니다, 여러분. 1996년부터 99년까지 한탄강 이랑이 하중들이나 저 댐 위로도 지금 산책로가 있어요, 여러분들. 걸어갈 수 있대요. 아까 사람들 걸어가는 거 봤어요, 제가. 근데 왠지 거 걸어가니까 간첩 같아, 간첩. 자, 구경 다 했네요, 여러분들. 이제 매점 들러서 막걸리 하나 사가지고, 까자랑 막걸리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요. 괜찮네요, 여기도. 여름에 날 따뜻할 때는 괜찮겠네.
다 여기 물이 흐르는 것 같아.
그렇지. 여기 다 물이 있는 거네, 원래. 그럼 또 뭐 물을 표시한 건가, 이건? 물을 표시한 거야? 얼음 그 빙결 같은 거 표시한 거 같지 않냐, 코? 나무 같아?
이만큼 적당히 줄입시다 하고.
저 안에 안에서 있었으면은 머리가 뜨끈뜨끈해. 설탕 어딨어?
오늘 저녁은 오징어 볶음 해 먹을 거예요. 오징어 볶음. 우리 오징어 볶음 캠핑장에서 한 번도 안 해 먹었죠? 이거는 오징어 볶음 할 야채 써는 거고, 이거는 내일 아침에 볶음밥 하려고 야채 지금 써는 김에 지금 저기 3,000원에 바이킹 타는 거 있는데 거기서 지금 타나 봐요. 은근 무서운가 봐. 굉장히 막 비명을 지르네. <laughs>
야채는 그냥 집에 있는 짜투리 있는 야채 갖고 왔어요. 가끔 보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캠핑이 또 냉파, 냉장고 파먹기 좋아, 그죠? 그냥 있는 거 갖고 와서 그냥 뭐 쓰면 되지 뭐. 어머머. 내가 봤을 때 내일 아침에 원래는 투덜이님이 볶음밥 해준다 그랬거든요? 못하실 것 같아. 요리에 대해서 저 완전 감을 잃으셨어. 뭐 재료 준비 내가 다 해주고 뭐 자기가 뭐 볶기만 하면 다. 아마 양념도 내가 다 할 텐데. 이제 쓸 데가 없어. 근데 집에 있는 이렇게 이따만한 칼 있지, 집에서 쓰는 거. 난 그거는 캠핑장 와서 쓰는 건 좀 무섭거든. 근데 그걸 갖고 다니라는데 난 싫다고. 이걸 갈아주라고. 이게 좀 더 디뎌서. 또 그걸 안 갈아주네.
Girl, I know what's bothering me. I need somebody to love.
계란 몇 개 할까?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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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자기 알아서 해요.
Don't you see what's wrong with me?
이거 꼭
내가 자기한테 오징어 몇 개 넣을까? 양파 얼마나 넣을까? 내가 물어봐?
응.
Oh, nah, nah. I don't know what I could say to convince you to hang around when you don't have to. There's so much that I'm still keeping to myself, 'cause you don't listen, babe. But still you got me missing you. When I see you, my heart starts racing, but I don't know if I like this chasing.